안녕하세요. 패트릭 어원의 패트릭입니다. 자, 저는 이제 학생들을 토플을 가르치면서 항상 이 학생들이 왜 점수가 안 나올까를 연구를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토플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 또는 영어를 못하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많은 상담 또는 실험을 하다 보면은 가끔 이런 얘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외웠는데 지문에서 봤더니 단어 뜻이 생각이 안 난다. 자, 이런 말 여러분도 해보신 분도 있을 거고요. 또는 들어보신 분도 있을 텐데, 일단 첫 번째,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누군가가 여러분 앞에 오더니 이럽니다. 나 네 이름은 아는데 얼굴을 보니까 생각이 안 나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하는 겁니까, 여러분? 외웠는데 단어를 지문에서 단어를 보면 생각이 안 나? 또는 이름은 아는데 외웠는데 네 얼굴을 봤더니 생각이 안 나는, 짧게 얘기하면 모른다는 겁니다. 네 이름을 몰라 또는 단어를 몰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들은 왜 모른다고 하지 않고 그렇게 길게 얘기를 할까요? 왜 그럴까요? 심리적으로 분석을 해봅시다. 저는 이걸 이렇게 분석했어요. 분명히 외웠던 적은 있는 거죠. 그, 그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본 적이 있는데 뜻이 안 난다는 것이 결국은 모른다는 거지만, 그렇게 길게 얘기하면서 뭔가 약간의 좀 위로라고 할까요? 합리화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또는 아까 같은 경우는 미안한 거죠. 그냥 이름을 모른다고 말하기가. 하지만 결론적으로 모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되냐? 사람마다 당연히 다르겠지만 어떤 경우들이 굉장히 많냐면요. 이 사람들이 제가 물어보겠죠. 그럼 단어를 어떻게 외우시냐 라고 했을 때 아까 같은 얘기를 하는 많은 분들이 이럽니다. 어, 저는 어떤 단어책을 다섯 번이나 봤어요. 저는 어떤 단어책을 일곱 번이나 봤어요. 어떤 단어책을 두 번 봤어요. 단어책을 여러 번 봤다라는 걸로 자기가 단어를 외우는데 시간을 많이 할애했다는 것을 저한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단어책을 여러 번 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단어 격한 거 쓰겠습니다. 병신 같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자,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단어책을 봅니다, 여러분이. 그럼 단어가 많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욕심을 냅니다. 아, 오늘은 내가 이백 개를 외워야겠다. 오늘은 내가 삼백 개를 외워야겠다. 음, 난 할 수 있지. 자, 그래서 단어를 머리 위에 올립니다. 머리 위에 올려요.
삼백 개의 단어를 머리 위에 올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시험을 봐보겠죠. 그때 쏟아냅니다. 다 쏟아요. 다 쏟고 깨끗해진 머리로 다음 날을 맞이해서 또 삼백 개를 외웁니다. 그러니까 이런 바보 같은 행동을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하루에 많은 양을 외우고 결국 밤에 다 잊어버리고 다 또 많은 양을 외우고 다 잊어버리고, 당연히 하루에 외우는 양이 많기 때문에 성취감이라는 게 들어서 그런 거에 중독이 될 겁니다. 하지만 단어책을 다시 본다는 건 뭡니까? 다시 봤을 때 또 기억이 안 난다는 거죠. 그럼 왜 외운 겁니까? 애시당초 처음에는? 이해되셨어요? 단어를 외우는 이유가 뭡니까? 그냥 그날 외우고 끝내려는 거예요? 나중에 사전을 안 찾으려고 외우는 거 아니냐고요. 굉장히 특이한 학습법인 겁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루에 굉장히 많은 단어를 외우고 그날 다 잊어버리는 게 왜 시작이 됐냐? 저는 학원도 문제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학생들에게 또는 그 학원을 등록시킨 부모님들에게 성취감을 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학원에 오면 단어를 이백 개씩 삼백 개씩 외워서 넌 성공할 거야 라는 식으로 많은 단어를 외우게 하다 보니까 결국 밤에는 다 잊어버리고 또 새로운 거 외우고 다 잊어버리고 이지랄만 평생 하고 있을 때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단어책 자체를 여러 번 보고 있다면 그거 자체로 네 단어 학습법이, 여러분의 단어 학습법이 얼마나 비효율적인지에 대한 증거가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 얘기를 잘 상상해 보, 잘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근데 이런 식으로 하루에 너무 많은 단어를 암기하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 자, 아까 그런 분들은 이럽니다. 아, 이 단어 아는데 모르겠어요. 즉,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배부른데 배고파요. 막 약간 이런 뜻인, 넌 잘생겼지만 못생겼어. 이런 아는데 모르는 단어가 많이 생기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상상 해석을 할 때가 많습니다. 어, 단어는 본 듯한데 해석을 포기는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의 애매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상한 의미를 줍니다. 보통 그런 거는 어, 긍정적인 것 같아 막 이런 거죠. 그래서 상상 해석을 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일단 결국 문제가 틀릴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상상을 하기 위해서 시간이 많이 필요하죠. 그럼 어떻게 될 때가 많습니까? 결국 밑에 다음 문제는 못 풀 때도 많죠. 결국 문제를 틀리면서 풀 수 있는 후반부에 있는 문제도 못 풀 때가 있다는 거예요. 차라리 어떤 단어를 깔끔하게 몰라버리면, 여러분 수학도 생각을 해보세요. 풀고 틀리는 게 제일 병신 같은 겁니다. 이건 내가 못 푸니까 그냥 이 번 이게 똑똑한 거지, 다 풀고 틀리면 풀 수 있는 뒤에 있는 새끼들도 그것 때문에 놓친 거 아니냐고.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상상, 아는데 모르는 단어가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결국은 다시 암기하고 평생 같은 단어만, 단어만 외우고 있는 거죠. 자, 그럼 봅시다. 해결책이 뭐냐? 자, 해결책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일단 영어 단어를 외우실 때는 태도 자체를 이 단어를 외우면 평생 잊어버리지 말아야지라는 태도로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누적으로 외우세요. 하루에 열 개밖에 못 외우더라도요. 몰랐던 단어를. 그죠? 다음 날이 되면 그 열 개와 새로운 열 개. 다음 날이 되면 또 새로운 열 개. 그래서 처음에 외웠던 단어를 기억하는 식으로 습관이 돼야지 언젠가는 단어를 안 외워도 되는 거지. 매번 외우고 시험지에다 털어내고 외우고 시험지에다 털어내고 이것만 하니까 평생 여러분은 영어 학원만 다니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또는 평생 영어 공부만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항상 누적 단어 암기 또는 단어장에 여러분이 모르는 걸 잘 써서 누적해서 항상 처음부터 다시 외워서 결국 이 단어장 내가 외웠다라고 할 때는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 기억이 남게 외워야지, 아 이제 다 봤으니까 또 봐야지, 그거 자체가 굉장히 미련한 방법이다 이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조언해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영어 단어를 외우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끔 강압적인 분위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저희 학원에서도 이제 학생분들이 상담을 할 때 관리가 잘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해서 전 물어보죠. 관리를 정확히 어떤 걸 얘기를 하시는 거냐? 왜냐면 그 단어는 사람마다 쓸 때가 다르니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럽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너, 영어가 너무 싫고 단어 잘 못 외우기 때문에 저를 집에 못 가게 했으면 좋겠다. 그죠? 나한테 조금은 무섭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연히 그것이 도움이 될 수 있으나 요렇게 얘기를 해드리죠. 그래서 결국 무서운 엄마, 무서운 아빠, 무서운 선생님 밑에서 공부를 해서 훨씬 잘 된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아니, 제가 솔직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 여러분, 어? 엄마가 라라라라라라라라라고 난리를 쳐서 결국은 잘 된 사람이 있냐고요? 당연히 있겠죠. 몇몇은. 여러분이 실제로 그렇게 많이 보셨어요? 강압적인 분위기 자체가 필요하다는 것은 여러분이 무언가가 너무 싫은 거예요. 여러분, 싫은 거는요, 잘 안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예 관심 없는 이성이 맨날 너한테 귀에다 대고 소리를 칩니다. 나는 O형이야. 나의 생일은 칠월 사일이고. 근데 여러분 어떻게 돼 있을 때가 많죠? 기억을 못 한다고요? 그 수준이 아니고요. 그 말을 한 것 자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이 무언가가 하기 싫을 때는 강압적인 분위기도 조금은 도움이 될 수는 있으나 결국에는 여러분이 그거 자체를 좀 좋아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즉, 영어가 너무너무 싫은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럼 그때 누가 팬다고 좋아지냐? 그런 것이 아니고, 저의 조언은 결국 여러분이 원하는 무언가와, 무언가와 영어와의 관계를 찾아내려고 노력을 하세요. 여러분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든지, 여러분이 해외에서 뭘 해보고 싶다라든지, 영어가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를 생각을 하시다 보면 아무래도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되지 않겠습니까? 즉, 어떤 방법에서든 아까 그 여러분이 관심이 없던 이성에게 여러분이 관심이 생긴다면 조금 더 잘 외워지지 않을까요? 누가 나한테 칼로 위협하면서 쟤의 혈액형을 외우라고 하는 것보다는. 네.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